볼래? 77번? 77번에서 정삼각형 ABC에서 꼭지점 A의 좌표가 6,6이고 자, 무게중심이 원점이라고 나왔지.
네.
자, 이런 거 이거 내가 어떤 학생들 질문 받아주면서 얘기했던 건데 X축 위의 점, Y축 위의 점 이런 말이나 이게 원점이나 이런 얘기들은 되게 좀 특수한 점이잖아.
네.
그냥 막 예를 들어 뭐 한 점이 무게중심이 뭐 2,4다 이랬으면 그냥 대충 삼각형 그렸겠지. 근데 원점이라고 했으니까 한 번쯤은 뭐 그려봐도 좋을까?
그림.
그치? X축과 Y축을 살려서 그려봐도 좀 좋지 않을까? 원점이라는 거의 위치 관계가 표시가 되니까. 그러면 한 점은 얼마? 6,6에 A가 이때죠.
네.
그리고 얘가 지금 무슨 중심?
무게.
무게중심이죠. 그럼 걔를 무게중심으로 하는 삼각형은 어떻게 그려지겠어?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어?
네.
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? 그죠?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알 수 있냐면 나 얘가 원점이죠.
네.
야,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쭉 그어봤을 때 원점과 이 중심, 무게중심과 한 점을 이어서 연장선을 그렸을 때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야?
네. 2대
2대 1이죠.
네.
야, 그럼 원점이란 거 몇 콤마 몇? 0,0. 그럼 너네 뭐 할 수 있어?
네.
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죠.
네.
그치? 아, 뭐 내분하면 x, y에서 1대 2가 뭐 0,0 해도 되고 아니면 5대 a. 자, 5대 a를 몇 대면 무슨 분?
1대 3.
1대 3 외분한다라고 해주면 요 점이 나오겠죠.
외분. 네.
맞아요? 그러면 이 점과 요 점 사이에 점점거리를 구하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정삼각형의 높이가 나올 거 아니야.
네.
그럼 한 변의 길이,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해주면 2분의 루트 3a가 저놈의 높이가 되겠죠. 한 변의 길이 a가 나오겠죠. 그러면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요.
네.
78번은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쫄지 마세요. 이 78번 같은 걸 내가 다 설명해버리면 너네가 고민할 거를 좀 기회를 뺏는 거니까 힌트 하나만 드릴게요. X좌표라고 적어요. 그 다음 X좌표. X좌표만 좀 봐서 해봐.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X좌표만 따져봐. 알겠죠? 자, 다음 페이지. 자, 무게중심의 활용이라고 나온 얘기가 첫 번째, 사실 요 얘기였어. 뭐? 일반 삼각형이랑 비율을 똑같이 내분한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서로 어떻다? 같다. 그게 성질. 그리고 두 번째 성질은 87번 봐봐. 87번.
삼각형 내에 한 점을 잡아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의 제곱의 합이 최소가 되려면 그때 이 점은 무게중심일 때 값이 최소가 돼요. 선생님, 그거 어떻게 알아요? 증명은 요거 x1, y1, x2, y2, x3, y3라고 해놓고 얘를 x, y로 둔 다음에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해보면 증명은 되긴 해요. 근데 그걸 하는 게 굳이 좀 시간 낭비라 생각해서 어차피 필요하면 뭐 서술형에 해설지에 나와 있을 거 아니야? 그거 참고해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. 직접 집에 가서. 지금 할 건 아니고 집에 가서 좀 시간 남을 때 한번 직접 증명해 보시고요. 증명 끝났으면 외워야지. 뭐? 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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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의 최소는 언제다? 무게중심이다. 알겠죠? 그리고 마지막 88번. 88번 같은 경우도 요거 상위권 학생들은 문제를 대부분 풀긴 푸는데 요거의 힌트 하나만 좀 드리면, 그러니까 너네가 못 풀만한 문제는 아니야. 근데 힌트 하나 드리면 요거의 힌트는 전개도 그려서 상황 파악해보세요. 전개도 속에서 상황 파악해보세요. 까지가 힌트입니다. 한 이 정도 힌트 주면 다들 풀더라고. 자, 여기까지 해서 그 무게중심까지 얘기를 했고요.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유형 16부터 나가면서 평면 좌표 다음 주 화요일에 끝낼 거예요. 알겠죠?